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속도가 느려 답답하신 분들은 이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마어마한 사연이에요. 제목, 장모님께서 가라사대 아이고 김서방 자네 말일세 저년이랑 계속 살건가? 여기서 말하는 저년은 당신의 딸입니다. <laughs> 짧게 쓰겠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아내가 장모님, 그러니까 자기의 친엄마를 너무 막대해요. 이러다 보니까 중간에서 제가 너무너무 불편하고 그런데 어쩌면 좋을지 조언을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 본가는 서울이고 어, 역시나 일도 서울에서 하고 있었는데 좌천됐어요. 그렇게 대구지사로 내려와 일을 하다가 현재의 아내를 만나 연애하고 결혼을 했는데요. 결혼을 하자마자 아이가 생기는 바람에 신혼을 만끽할 새도 없이 뭐 그렇게 찢고 벗고 사는 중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 고향은 물론 현재 본가, 자기 친정도 대구에 있는데요. 저희 신혼집이랑 어, 대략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거기에 장모님이 계시는 거죠. 처제랑 처남도 있는데 처제의 경우 서울에서 일을 하는 중이고 처남은 저 멀리 전방 부근인 지역에서 직업군인으로 복무를 하고 있는 중이다 보니 저희 뭐 다 뭐 일 년에 한두 번 보기도 힘듭니다. 예, 사실 그래요. 못 봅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장모님의 입장에선 자식들 중에 저희 아내가 유일한 기혼자이고 그런 만큼 저희 아이가 당신의 첫 손자이다 보니 이래저래 당신의 큰딸을 많이 도와주세요. 일주일 중에 대략 오 일 정도를 저희 집에서 계속 머물면서 아이 봐주는 건 물론이고 집안일도 다 해주고 그러시죠. 음식, 뭐 청소 이런 거. 그런데 저희 장모님에겐 남아 선호 사상 그런 게 있으셔서 그런지, 물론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만 아내의 표현을 어, 그렇다는 거예요. 아내는 그렇다고 봅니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여튼 그래서 그런지 가끔씩 아내가 저한테 잔소리라도 할라치면 대부분 제 편을 들어주시고 매번 그렇게 당신의 딸을 혼내십니다. 너는 애를 네 혼자 보는 것도 아니고 엄마가 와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해주는데 왜 그렇게 남편을 못 잡아먹고 오바 육바를 하냐? 어? 꼭 그렇게 남편을 시켜먹어야 작성이 풀려? 이년아! 이러면서 막 뭐라 뭐라 하시죠. 물론 이럴 때면 저한테도 싫은 소리를 하긴 하시지만 뭐 예를 들어서 자네도 좀 져주고 그렇게 해야지 어? 이러면서 말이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그냥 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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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는데 이게 뭐 기분 나쁜 의미 아니고 이런 거 단 일도 없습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장모님이 너무 좋아요. 같이 있으면 완전 편하고 밥도 맛있고 어쩔 땐 친엄마 같은 느낌도 들고 입도 그라시고 어, 욕도 잘하시고 <laughs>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음 이게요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아내는 본인의 친엄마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당신이 그 해주시는 그런 거를 완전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몇 가지 에피소드를 좀 써보겠습니다. 아내가 매번 저런 못된 자세로 있다 보니까 제가 더 죄송스럽고 또 그 땡깡 다 참아주시는 게 너무 고맙고 그렇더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평소 어, 용돈을 좀 챙겨드리곤 했는데 아내는 그 꼴을 못 봅니다. 도로 뺏어와요. 엄마가 그걸 왜 받아? 얼른 내놔! 이러면서 강탈을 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준 거를 아내가 뺏어오는 거죠. 저요? 돈 잘 법니다. 대신 경제권은 아내한테 있기에 집안의 어떤 지출은 아내의 소관인데, 그런데 뭐 제가 뭐 장모님한테 돈 좀 드리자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순수 어디까지나 제 개인의 용돈을 아끼고 모아서 그걸 드리는 건데 이상하게 그거를 못 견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내 몰래 살짝살짝 찔러드리죠. 저희 장모님은 장난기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아기를 봐줄 때도 이쁘다면 장난을 치시는데 말 그대로 장난입니다. 장난. 비록 상대가 어린 애기라 해도 절대 해가 되지 않는 수준의 장난. 그런데 아내는 매번 그걸 보고 발악을 해요. 엄마 지금 뭐해? 애 성질발이잖아! 이러면서 소리치고 막 있는 대로 짜증을 내고 면박을 주고 그럽니다. 그랬는데 바로 오늘이죠. 결국엔 장모님도 터져버렸어요. 그동안 참았는데. 저희 장모님은 평소 장난기가 많은 만큼 성격이 되게 유하시고 호탕하고 잘 웃으세요. 털털하고 시원한 언어 구사에 욕도 잘하고 그리고 술도 좀 즐기시는 그런 분이죠. 그래서 아까도 저를 붙잡으시곤 김서방 그냥 잘 텐가? 나랑 한잔 하지? 이러시길래 제가 웃으면서 예, 제가 모시겠습니다. 이러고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하호호. 예, 좋았어요. 이때 아내는 잔다고 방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고 있었죠. 아무튼 저희 장모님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니까 또 기분이 좋아지고 장난기가 발동했나 봅니다. 갑자기 아이고 내 새끼 발을 먹고 싶다 <laughs> 이러시더니 발 자고 있던 아이의 엄지발가락을 아프지 않게 아주 살짝 깨물었는데 치아도 아니고 입술로 앙 이렇게 하신 겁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랬는데 아이가 잠에서 깼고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번엔 당신 품으로 안아 올리시더니 아이고 내 새끼가 깼어, 할미가 미안해 이러면서 달래주고 있는데 여기서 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애기 우는 소리에 마누라가 잠에서 깬 겁니다. 방에서 뚜벅뚜벅 걸어 나오더니 우리 두 사람을 모두 어, 째려보면서 뭔데? 땡땡이 분명 잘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울어? 이렇게 물어오길래 저랑 장모님이 웃으면서 상황 설명을 했거든 말이죠. 어, 장난을 좀 쳤다. 근데 애가 계속 운다. 그런데 이게 보니까 아이 발가락이 아주 약간 아주 약간 빨갛게 됐더란 말이죠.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음, 장모님이 세게 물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워낙에 피부가 약하니까 살짝 그냥 입을 댔다. 이게 티가 났던 건데, 그런데 그걸 본 아내가 버럭 하면서 소리를 질러요. 뭐야? 둘 다 미쳤어? 지금 웃음이 나와? 애 발가락 안 보여? 이렇듯 너무나 강렬한 반응에 저도 그렇고 장모님도 그렇고 완전 뻘쭘해 하는데, 이때 장모님은 미안하다고 계속 사과도 하셨어요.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렇게.
그런데 아내는 그런 엄마의 사과를 받아줄 생각이 단 일도 없었는지 본인의 친엄마를 마치 잡아 죽일 듯이 노려봐요. 그리고 버럭버럭 소리치며 하는 말이 이겁니다. 엄마, 진짜 뭐야? 미친 거 맞지? 어? 술을 마셨으면 곱게 들어가 자든가. 왜 애 발을 깨물고 지랄이야? 제정신이야? 꼴 보기 싫으니까 엄마 집에 가! 아이고 땡땡아 미안하다. 엄마는 그냥 우리 꽁꽁이가 자고 있는 모습이 너무 이뻐서 그냥 장난을 좀 친 건데 어쩌고 저쩌고 애미가 미안하다. 그럼 이제 그만 화 풀어. 필요 없어. 필요 없으니까 가. 집에 가! 이때 열두 시였어요. 밤 열두 시. 야, 아이씨 그만해. 지금 시간이 열두 시야. 그리고 어머님 사과도 하시는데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아, 필요 없다고. 뭐해. 엄마 집에 안 가? 이러면서 소리를 치는데 이거는 뭐 사람을 마치 죽을 죄를 지은 죄인처럼 대놓고 면박을 주고 구박하는데 그것도 자기 친엄마를 말이죠. 옆에서 보는 제가 더 민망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엔 저희 장모님도 한계가 왔나 봐요. 빡치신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두 사람이 제 앞에서 이제 완전 피 터지게 싸우게 됐는데요. 장모님이 화내시는 거 오늘 처음 봤어요. 와, 이건 뭐 완전 난리가 나더라고요. 일단 말려는 봤습니다. 진짜 열심히 말려는 봤는데 장모님, 어, 일단 방으로 들어가 주무시고 내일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자기도 그만해. 어머님 술 드셨는데 뭘 자꾸 나가래 이 시간에. 그만해. 이렇듯 피나는 노력을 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버럭버럭 하던 아내도 아내지만 화가 머리 끝까지 올라온 우리 장모님도 완전 차갑고 묵직한 느낌의 보이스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서방, 잠시만 옆으로 비켜보게. 이러시더니 당신 딸을 노려보며 말씀하십니다. 야, 이 미친년아. 니년은 애를 낳기만 했지 막말로 지금까지 한 게 뭐가 있냐? 애 엄마로서 애한테 해주는 게 뭐가 있냐고. 젖 물리는 거 말고 하는 게 하나라도 있냐? 맨날 폰만 쳐 디비보고 놀고 있는 게 이게 어딨어? 그리고 이년아, 내가 다 봐주고 살림도 해주고 하는데 그런 외할미가 네 애미가 네 새끼 이쁘다고 장난 한번 친 게 그게 그렇게 기분 더럽냐? 이년아, 어? 옛날에 너랑 네 동생들 키우게, 키울 땐 이보다 훨씬 더 심한 장난도 쳤고, 아니 근데 장난은 나만 쳤냐? 너도 쳤잖아. 중약. 그리고 내가 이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언제 애 봐주면서 돈 달라고 했냐? 어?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년아, 내 사위가 주는 거를 네가 뭔데 뺏어? 어? 네가 뭔데? 그리고 뭐? 엄마 꼴 보기 싫어? 집에 가? 하, 이 썩을 년. 애미한테 말하는 거 봐라. 그래 알았다. 나 집에 갈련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두 번 다시는 안 올 거니까 네 새끼는 네가 알아서 키워! 이렇게 버럭버럭 하시더니 바로 나가시려는데 어쩌겠습니까? 제가 바로 따라 붙었죠. 그렇게 아파트 입구, 입구까지 따라가면서 말려봤지만 도대체 화가 얼마나 나신 건지 꿈쩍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던 택시 한 대를 잡았고 뒷문을 잡아 열고는 제 얼굴을 보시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셨습니다.
김서방, 자네 잘 듣게. 저년 저거 저 망할년 아무리 힘들다 찡찡거려도 나한테는 연락하지 말게. 죽이 됐던 밥이 됐던 너희 둘이 알아서 하고. 아니 근데 자네 저년이랑 계속 살 자신 있나? <laughs> 야, 야, 저 이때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셨다곤 해도 또 술기운에 그러신 것도 물론 있겠지만 그래도 이건 진짜 상상도 못했던 말이라 깜짝 놀랐죠. 여튼 장모님은 택시를 타고 대구로 가버리셨고 제가 집으로 돌아오니 아내는 아내대로 화가 나 있습니다. 할머니가 어? 할머니가 돼가지고 애기 봐주는 게 당연한 거지. 그걸로 생색을 내? 나한테? 이러면서 막 지 혼자 짜증내고 중얼거리는데 아 이때는 저도 화가 나더란 말이죠. 그래서 야 아무리 그래도 임마 그건 아니지. 막말로 뭐 모르는 남도 아니고 네 엄마잖아, 친엄마. 그러지 말고 얼른 사과해. 이랬더니 오빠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닥치고 있어! 이러고는 애를 저한테 안겨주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지금은 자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뭐 가끔씩 이 두 사람 서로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뭐 투닥거리는 건 몇 번 봤지만 이렇게 개판나는 싸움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내일 당장 아침부터가 걱정입니다. 뭐 지 혼자 할 수 있다면 큰 소리 치긴 했는데 저 일 나가고 나면 과연 그게 가능할지 의문이고요. 평소 하는 꼬라지 보면 그래. <laughs> 그래서 조금 전에도 제가 아내 대신 장모님께 사과를 드렸는데 답장도 없고 전화를 받지도 않으십니다. 하, 말 그대로 꼭지가 확 돌아버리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이렇게 중간에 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하. 댓글 일 번. 와, 지 엄마를 완전 하녀 취급하는 못된 년이네요. 나는 저렇게 해줄 자신도 없지만 저래 해주고도 이런 취급을 받는다? 그렇다면 앞으로 두 번 다시는 딸네 집에 안 갑니다. 그리고 장모님도 잘못하신 건 맞아요. 아무리 장난이라 해도 애기는 아프다고. 이 번. 잘 자는 아기 괴롭혀서 깨우는 게 정상이냐? 나 같아도 빡치겠는데? 삼 번. 고부간도 아니고 친엄마랑 딸이 싸운 거잖아요. 그냥 냅둬요. 괜히 사과해라 어쩌라 해서 둘이 싸우지 말고 또 그 두 사람 기분 풀어준다고 가운데서 일 벌려가지고 죽도 밥도 안 되게 만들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예언 한마디 할까요? 그냥 놔둬도 알아서 풀린다. <laughs> 어, 잠시 후 이 부에서 어, 역대급 어, 반전이 터집니다. 이 부에서 봐요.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올릴게요.